계명대 동산의료원이 차세대 정밀 암 치료 장비인 양성자 치료기를 도입합니다.
국내에서 세 번째 비수도권으론 최초의 양성자 치료센터 가동을 통해 지역 주민들을 위한 세계적 수준의 암 치료 환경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우성문 기자입니다.
계명대 동산의료원이 차세대 정밀 암 치료 장비인 양성자 치료기를 도입합니다. 동산의료원은 16일 미국 프로톰사와 양성자 치료기 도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도입 예정 장비는 싱크로트론 방식의 양성자 가속기와 펜슬 빔 스캐닝 기술을 적용해 종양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 치료 방사선을 정밀하게 조사할 수 있는 첨단 암 치료기입니다. 싱크로트론 기반 양성자 치료기 도입은 국내 상급종합병원 중에는 동산의료원이 처음이며, 이 치료기는 기존 방사선 치료보다 정밀하고 정상조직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이 암 조직도 죽이지만 정상 조직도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양성자라는 거는 정상 조직을 피하고 암 조직만 이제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의과대학의 임상교육병원이자 세계적인 암치료기관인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임상 경험을 통해 신뢰성도 입증된 모델입니다. 동산의료원은 2028년 4월부터 장비 설치를 시작해 2029년 12월부터 본격 가동할 계획입니다. 계획대로 가동되면 국립암센터와 삼성서울병원에 이어 국내 세 번째, 비수도권에서는 최초의 양성자 치료센터가 됩니다. 이에 따라 비수도권 환자들도 서울로 가지 않고도 세계적 수준의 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서울까지 갈 필요도 없이 지방에서 치료를 마치게 해주려고 하고 있고, 많은 암 환자나 지역민을 위해서 우리가 새롭게.
동산의료원은 앞으로도 첨단 미래형 의료 인프라를 더욱 확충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